돼하 돼하 왓썹 유튜브 돼통령입니다. 오늘 문경 새재에 위치한 카트랜드에 왔어요. 카트랜드. 카트랜드냐면 어, 자기가 직접 운전해서 레이싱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우리 아들, 아들하고 딸하고 다 같이 왔습니다. 자, 한번 카트를 타러 가볼까요? 에? 갑시다.
What's up? What's up, man?
아들, 저번에 한번 왔었죠?
음, 음. 네.
어때요? 저번에 했을 때는 좀 어땠어요?
어, 빨랐어요.
빨랐어요? 오늘 다시 왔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?
네.
어떤 게 재밌을 것 같아요?
타고, 타고 쌩쌩 달리는 게요.
그게 좋아?
네. 핑크색.
핑크색, 속에는 핑크색. 아, 요 카트월드는 안전수칙이 어떻게 돼요?
안전수칙 뭐 별거 없어요. 키 대고 어 뭐 임산부 아닌 이상 음주자 아닌 이상은 다 탈 수 있어요.
아, 키는 얼마 정도 돼야 되죠?
키는 어 일단 백오십, 나이는 동승자도 동승자는 네 살부터 애기부터 탈 수 있어요.
동승, 동승자는요? 동승자 위주. 아, 네네. 아, 그리고 이제 운행할 수 있는 키는?
예. 키는 백오십에 이제 나이는 한 육 학년 정도 하면은 탈 수 있어요.
네네. 어, 그러면 요 한번 요금을 내고 운행 시간은 어느 정도 되죠?
운행 시간은 십 분인데 손님 없으면 탄력적으로 운영해요.
네네. 아, 역시 한 십 년 하셨죠, 여기서?
아, 그럼요. 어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자, 출발! 오, 굿. 또 출발하고 쫙. 오. 아, 우리 아들하고 친구가 내보다 날씬해서 그런지 아, 훨씬 빨라요. 제가 몸무게가 많다 보니까 좀 더 느린 것 같아요. Good?
아, 왔어. 이제 다 탔어요. 한 원래 십 분인데 오 분 더 탄 것 같아요. 아, 그래도 운행하시는 분이 많이 없으면 조금 더 서비스로 더 태워주시는 것 같아요. 와, 정말 재밌습니다. 저희 구독자분들도 한번 와보세요. 문경새재 오면 볼거리, 탈거리, 먹거리 정말 좋습니다. 이상 제주로 통하는 영혼 대통령이었습니다. 피스!